오락가락하던 중부의 비는 대부분 그쳤습니다. 앞으로 충청 이남에 약한 비가 산발적으로 내리다가 밤이면 대부분 그칩니다. 내일은 막바지 봄 날씨를 만끽하기 좋겠는데요. 중부 곳곳과 경북에 오후 한때 지나는 소나기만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23도로 평년보다는 낮지만 오늘보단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점차 크게 벌어지는데요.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대전은 13도 가까이, 춘천은 15도 가까이 벌어집니다. 가벼운 외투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낮은데요. 서울과 청주, 울산이 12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23도, 대전과 광주가 25도까지 훌쩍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체로 맑고 기온은 가파르게 올라 더워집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오늘도 여름 더위가 함께합니다. 식었던 대기가 빠르게 뜨거워지면서 요란한 소나기도 이어지는데요. 아침까지 내륙과 해상에는 짙은 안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나기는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내립니다. 어제보다는 예상되는 양은 적은데요. 영남에 5에서 30mm, 그 밖에는 5에서 20mm 정도입니다. 다만 소나기가 요란하게 내리겠습니다. 돌풍과 함께 벼락이 치겠고 시간당 10에서 20mm로 집중될 수 있겠습니다. 소나기만 아니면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겠고요. 공기질도 보통 수준으로 청정하겠습니다. 다만 강한 햇볕에 자외선 지수가 높게 나타나는 데다가 오존 농도도 짙어서요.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낮에는 어제와 비슷한 정도로 기온이 오릅니다. 서울이 26도, 광주 28도, 부산 23도까지 오릅니다. 요즘 강한 자외선과 높은 오존 농도가 말썽인데요. 햇볕이 강할 때에만 자외선 지수가 높은 것이 아닌 흐리고 비가 오는 날에도 존재합니다. 자외선 차단제 꼭 챙겨 발라주시고요. 야외 활동 시에는 모자나 양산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벌써 5월의 마지막 금요일이자 사전투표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 소나기가 내렸던 지역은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는데요. 안전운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전까지 서울과 인천, 경기 남부는 일시적으로 미세먼지가 탁하겠습니다. 오후부터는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다시 공기질을 회복하겠습니다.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게 드러나는데요. 다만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구름이 많아집니다. 전남 남해안과 경남 서부에 5에서 10mm 정도의 약한 소나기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은 한여름 수준으로 치솟겠는데요. 서울이 29도를 보이면서 덥겠고요. 그 밖에 대전 27도, 대구 26도를 보이겠습니다. 주말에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맑습니다. 서울은 오늘과 비슷한 정도의 기온으로 낮에는 덥겠고 그 밖에 내륙 지역들의 기온은 더 오르겠습니다. 다만 일요일 밤부터 전국이 차차 흐려지면서 월요일에는 남해안과 제주에 비 소식 들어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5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모처럼 맑은 주말이었는데요. 5월의 대표적인 꽃 장미도 만개한 모습입니다. 내일도 비 없이 화창합니다. 다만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더 올라서 덥겠는데요. 특히 낮 시간대에는 강하게 내리쬐는 자외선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공기질은 전국 대체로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오전 한때 서울과 인천은 먼지 농도가 짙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17도, 강릉과 전주 15도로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대부분 29도까지 훌쩍 올라서 여름 더위를 보이겠습니다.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 월요일에는 수도권을 제외하고 전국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대선일인 화요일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 하늘빛이 흐립니다. 이미 제주에는 비가 시작됐고 오전에 중서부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내리는 비로 낮더위는 잠시 주춤하겠습니다. 오늘 내릴 비의 양 보시면요. 제주에 최고 60mm로 가장 많겠고요. 남해안에 30mm, 남부에는 최고 20mm 정도가 내립니다. 그 밖에 중부는 5에서 10mm 정도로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지만 양이 적은 지역은 오전까지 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서쪽 지역과 영남을 중심으로 일시 나쁨 수준이 되겠습니다. 낮 동안 이어지던 여름 더위도 주춤합니다. 서울과 청주가 23도, 대전과 부산 22도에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남부를 중심으로 비가 이어지는데요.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대부분 그치겠고요. 오후에는 경기 동부와 강원 북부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후 수요일부터는 다시 맑은 하늘 드러나겠고요. 목요일부터는 기온도 오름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대선일의 아침은 흐리게 출발합니다. 아침까지 빗방울이 곳곳에 떨어지겠고 오후에는 약한 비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흐리던 하늘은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는데요. 다만 오전부터 저녁 사이에 경기 북동부와 강원에는 약한 비가 지납니다. 5에서 10mm 정도로 이슬비 수준에 그치겠습니다. 오전까지 대기 정체로 중서부 지역은 공기가 탁한데요. 서울과 경기 남부, 충청은 오전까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오후부터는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높아지면서 초여름 정도겠는데요. 서울이 25도, 대전 26도, 대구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 제주에 내리는 비를 제외하면 남은 이번 주 동안에는 비 소식은 없는데요. 내일까지는 오늘과 비슷한 기온을 보이다가 목요일부터는 서울의 한낮 기온이 27도로 훌쩍 오릅니다. 오늘 오후부터 서해안과 산간 지역에는 강풍이 불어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사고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갑작스럽게 찾아온 불볕더위가 기승입니다. 어제 서울은 한낮에 30도를 넘어섰는데요. 오늘도 내륙을 중심으로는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전까지 서해안과 전남 남해안에는 짙은 안개가 낍니다. 이들 지역에는 안개로 인한 이슬비가 내리기도 하겠고요. 그 밖에도 안개가 끼는 지역이 있어서 안전운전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전부터 낮 사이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는 5mm 미만의 약한 이슬비가 지나다가 맑아지겠고요. 다만 제주는 종일 흐린 하늘에 최고 20mm의 비가 지나겠습니다. 강하게 내리쬐는 햇볕에 자외선 지수도 높습니다. 전국 대부분 매우 높음 정도를 보이겠고요. 오존 농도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자세한 한낮 기온 보시면 서울은 26도로 어제보단 낮게 나타나겠고요. 전주 30도, 강릉 31도, 대구는 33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이번 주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다가 금요일부터 흐려집니다. 제주에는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어제 서울은 한낮에도 25.3도로 더위가 잠시 주춤했지만 오늘은 다시 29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선선해 하루 새 기온 변화가 크겠습니다. 아침까지 경기 남서부는 안개가 짙겠습니다. 가시거리 1km 미만에 보이는 곳이 있겠는데요. 안전운전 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지만 제주는 흐리겠고요. 공기질도 보통에서 좋음 단계로 청정하겠습니다. 다만 자외선 지수와 오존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안팎의 더위도 이어집니다. 한낮에 서울이 29도, 강릉과 대구가 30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흐리던 제주의 하늘은 내일부터 비를 뿌리겠는데요. 모레에는 남해안부터 충청 이남까지 비가 확대됩니다. 토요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 들어있습니다. 당분간 제주 해상에는 바다 안개가 짙겠습니다. 해상교통 이용객은 운항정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제주도에는 올해 첫 장맛비가 시작되겠는데요. 그 밖에 내륙 지역은 한낮에 30도 안팎의 낮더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장마가 시작되는 제주는 오늘부터 모레까지 많게는 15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시간당 20에서 40mm의 요란한 비가 집중되겠는데요. 그 밖의 지역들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 기온이 높은 데다가 덥고 습한 바람까지 더해지면서 후텁지근합니다. 제주를 제외하고 높은 자외선 지수와 강한 오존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30도를 웃돌며 때이른 한여름 더위가 찾아옵니다. 서울이 32도, 대전 31도, 대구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부터 강한 비구름이 발달하면서 충청 이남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주말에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 비는 제1호 태풍 우디비 몰고 온 뜨거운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간접 영향을 받는 건데요. 특히 토요일에는 남부지방과 제주에 강한 비가 집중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밤사이 비가 확대되면서 남해안과 제주에 비를 뿌리고 있는데요. 오후가 되면 충남에도 비가 시작돼 밤엔 전국에 내립니다. 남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강한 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번 비는 특히 덥고 습한 열대 수증기까지 더해져 곳곳에 물폭탄이 쏟아지겠는데요. 오늘 밤부터 제주와 남해안에는 시간당 30에서 50mm의 요란한 비가 집중될 수 있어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어지는 비의 양 보시면요. 제주 산간에 250mm 이상, 남해안에는 120mm 이상, 그 밖에도 충청 이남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수도권과 강원도 5에서 20mm 정도로 적진 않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높게 나타납니다. 서울이 30도를 보이면서 후텁지근하겠고요. 강릉이 29도, 전주 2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전국으로 확대되는 비는 주말 내내 이어집니다. 비가 오면서 고온 현상은 한풀 꺾이겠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제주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부니까요. 안전사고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잠시 소강 상태에 접어든 비는 내일 다시 내립니다. 오전에 제주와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오후면 전국으로 확대되는데요. 이번 비는 북쪽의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를 밀고 들어와 좁은 지역에 시간당 30mm의 집중 호우가 예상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천둥, 번개가 동반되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제주는 태풍으로 유입된 수증기가 장마 전선에 기여하겠습니다. 이 때문에 120mm 이상의 폭우가 내리겠는데요. 수도권과 남해안에도 80mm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집니다. 이 비는 월요일 오후까지 곳곳에 이어지다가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 광주가 21도로 높게 출발합니다. 한낮에는 서울 30도, 대구 32도로 습도가 높아서 체감온도는 더 오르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대체로 맑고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오늘 출근길은 우산이 필수겠습니다. 오후까지 전국에 비가 이어지는데요. 비 때문에 높아진 습도의 한낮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예상되는 전국의 비의 양은요. 제주에 최대 70mm, 남해안에 최대 40mm, 그 밖에는 5에서 30mm 정도로 양이 꽤 많은데요. 오후까지 이어지다가 퇴근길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오늘 비는 곳곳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겠는데요. 특히 오늘 오전까지 제주에는 시간당 20mm의 강한 비가 집중되는 곳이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한낮에는 습한 더위도 이어집니다. 오늘 서울이 28도로 평년과 비슷한 정도를 보이겠지만요. 이번 주 내내 30도 선까지 오르겠고요. 목요일 밤부터 비가 오면서 금요일에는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자세한 오늘 지역별 최고기온 보시면요. 서울이 28도, 전주와 대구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만 많겠지만 수도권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내립니다. 비나 소나기로 인한 교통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무더운 날씨에 대비해 주셔야겠는데요. 강한 햇볕에 낮더위가 심해지겠고 후텁지근한 날씨 속에 곳곳에는 소나기가 내립니다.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더위가 이어지는데요. 서울이 한낮에 29도, 경북 김천이 32도까지 올라서 덥습니다. 습도까지 높아서 체감온도는 더 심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낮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 대기가 불안정해지는데요. 오전부터 오후 사이에 내륙을 중심으로 5에서 40mm 정도의 요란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그 밖에 전국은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인천과 경기 서해안에는 짙은 안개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후까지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산간에는 강한 바람이 불어오겠습니다. 자세한 한낮 기온 보시면요. 서울이 29도, 대전 30도, 대구가 31도까지 오릅니다. 목요일 밤 중부와 전북에 비 소식 들어있는데요. 금요일이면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비가 내리며 무더운 날씨는 한층 덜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까지는 날씨 걱정 없겠습니다. 가파르게 오르는 기온만 염두에 두시면 되는데요. 습도도 높아서 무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서해안과 전남 남해안, 강원 내륙에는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낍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안개로 인한 이슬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안개가 걷힌 뒤 전국이 대체로 맑은데요. 공기질도 대체로 청정하겠습니다. 다만 오전까지 서울과 인천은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겠습니다. 오늘도 내륙을 중심으로 한낮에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서울이 31도, 전주 32도, 대구 33도까지 치솟겠는데요. 온열질환 발생하지 않도록 건강관리 유의 바랍니다. 내일 밤 본격적으로 내륙에도 장마가 시작됩니다. 오후에 충남 서해안과 제주를 시작으로 밤이면 그 밖에 중부와 전북으로 확대되는데요. 좁은 지역에 집중되면서 지역별 강수 변동성이 크겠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하며 무더위도 한풀 꺾이겠는데요. 금요일 서울의 최고기온이 26도 선에 그치겠고 차차 평년 수준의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을 기해 올해 첫 장맛비가 시작됩니다. 예년보다 남부지방은 사나흘, 중부지방은 엿새 정도 빨리 시작되는데요. 비가 내리기 전까지는 무더위가 절정을 보이겠습니다. 비가 시작되는 시점은요, 오전부터 제주에, 오후부터 충청 이남 곳곳에, 밤부터는 서울을 포함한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특히 이번 비는 내일 오후부터 모레 낮 사이에 시간당 30에서 50mm의 집중 호우가 예상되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까지 동반하겠습니다. 양도 굉장히 많겠습니다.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강원에 많게는 120mm 이상, 충청과 전북에는 100mm 이상, 그 밖에도 경남 서부에 80mm 정도가 예상되는데요. 호우로 인한 저지대 침수와 하천 범람에 주의 바랍니다. 비가 오기 전까지는 뜨거운 수증기에 기온이 오릅니다. 어제보다 더 덥겠는데요. 서울과 강릉, 대전과 대구가 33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충남 서해안과 호남 해안, 영남 해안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당분간 전해상에 바다 안개가 짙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전국이 저기압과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경기 북부에는 시간당 30mm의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오후부터는 중부를 중심으로 시간당 50mm의 물폭탄이 예상돼 호우로 인한 피해 없도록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내일까지 중부와 전북에는 많게는 150mm 이상의 폭우가 내립니다. 그 밖에도 전남 남해안에는 120mm 이상, 영남 지역에는 최고 80mm 정도로 전국에 내리는 비의 양이 많겠습니다. 주말인 내일 오전까지 거센 비가 쏟아지다가 토요일 오후면 중부의 비는 대부분 그칩니다. 남부지방은 밤까지 오락가락 이어지겠고요. 일요일에는 중부부터 차차 맑아지면서 습한 공기가 기온을 끌어올리겠습니다. 어제 올해 들어 가장 높은 낮 기온을 보였는데요. 오늘은 장맛비가 더위를 멈춰 세우겠습니다. 어제 34.2도까지 치솟았던 서울이 25도에 머물겠고요. 청주 26도, 부산 25도에 그치겠습니다. 오후부터 전국 대부분 바람이 강하게 불어옵니다. 특히 서쪽 지역과 강원 산간, 제주에는 강풍으로 인한 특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장맛비가 거셉니다. 중부는 대부분 비가 그쳤는데요. 누적 190mm가 넘게 쏟아지기도 했던 충청은 오늘 밤까지, 남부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그칩니다. 시간당 30mm의 집중 호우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남해안을 중심으로 많게는 100mm 이상의 물폭탄이 더 예상되는데요. 그 밖에 전북과 경북에도 최대 60mm 정도의 많은 비가 내립니다. 지역에 따라 강수 시점과 강도 차이가 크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전국이 맑아집니다. 기온도 빠르게 올라서 다시 한낮에 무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중부 내륙과 서해안은 안개가 짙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서울과 광주 19도로 시작합니다. 한낮에는 서울 29도, 강릉 31도, 대구 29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 초에는 남부에 비 소식이 있고요. 금요일에는 전국에 다시 장맛비가 내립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쉬어가는 비에 오늘은 무더위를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정체전선이 남하하면서 남해상에 머물고 있는데요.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침까지 전국 내륙과 서해안, 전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곳곳에 짙은 안개가 낍니다. 안개 때문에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안개가 걷힌 뒤에는 전국이 맑겠는데요. 다만 오후 한때 강원에는 약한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제주는 종일 흐린 가운데 오후부터 다시 장맛비가 시작됩니다. 비가 잠시 쉬어가니 한낮 기온이 빠르게 오르는데요. 서울이 32도, 경기 고양과 남양주는 33도를 보이겠고 습도가 높아서 체감더위는 더 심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시면요. 서울이 32도, 대전과 광주 31도, 대구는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구름은 내일 새벽부터 남해안에, 오후에는 충청 이남에, 밤부터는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돌풍과 벼락이 치면서 적지 않은 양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